한때 떠들썩했던 수용성의 수원을 만든 바로 그 매교지구의 수원 권선 육 구역 재개발 매교역 팰루시드가 드디어 청약 일정을 모두 마치고 선착순 공급을 시작합니다. 선착순 공급에 들어서면서 일부 계약 조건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입주 시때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 천장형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을 무상으로 전실 제공, 중도금 삼십 퍼센트 부분 무이자 조건으로 수원의 대장자리를 계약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설명드리기에 앞서 선착순 계약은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셔서 청약통장 필요 없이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은 반드시 방문 예약을 하셔야지만 입장이 가능하고요. 방문 예약은 대표번호 일팔삼삼 육팔일육으로 전화하셔서 상담 및 방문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서도 온라인으로 이십사 시간 방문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원 매교지구 중에서 입지적으로 가장 기대를 받았던 권선 육 구역 매교역 팰루시드 선착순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분마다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지금 이 분양가가 싸다 비싸다 의견들이 갈리고 있는 시점에 분양을 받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정확한 판단을 직접 내리실 수 있도록 이 영상에 수원 아파트의 히스토리를 담겠습니다. 자, 먼저 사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매교역 팰루시드의 대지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팔일칠 다시 칠십이 번지 일원에 위치해 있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총 삼십이 개 동의 규모로 세대수는 총 이천백칠십팔 세대이고 이 중 일반 공급분은 천이백삼십사 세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육 년 팔월 예정이 되어 있고요. 전매 제한은 당발일로부터 일 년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 이후부터 전매가 가능합니다. 타입은 방 두 개와 거실 주방이 있는 사십팔 타입이 A타입과 B타입으로 각각 이십이 세대와 구 세대가 있고, 오구 B타입과 C타입이 육십이 세대와 백팔 세대, 칠일 A타입과 B타입이 백구십육 세대와 사십오 세대, 그리고 주력 평형대인 팔십사 A타입과 B타입이 육백칠십육 세대와 오십팔 세대이고 백일 타입이 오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교역 팰루시드 아파트가 위치한 곳은 지하철 분당선 매교역을 끼고 수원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도로인 덕영대로 사이에 위치해 있고요. 이 덕영대로는 수원역에서 영통지구까지 한 번에 이어져 있는 도로이죠. 버스 정류장보다 지하철역이 더 가까운 초역세권 아파트 단지입니다. 매교역에서 한 정거장만 더 가면 지티엑스 C노선과 F노선이 들어오게 되는 수원역이 있고요. 수원역은 현재 지하철 일 호선과 케이티엑스가 정차를 하는 역입니다. 수원역에는 에이케이프라자와 롯데몰이 있고요. 이 롯데몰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웬만한 명품관들은 다 입점이 되어 있고요. 수원역과 브릿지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롯데몰을 가려고 인근 지역 꽤 먼 곳에서도 많이들 찾아가는 곳이죠. 수원역에서 한 정거장 더 가면 신분당선이 정차를 하게 될 화서역이 있습니다. 화서역 앞에는 최근 오픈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 스타필드 수원이 있고요. 스타필드 수원은 최근 개장해서 기사에도 많이 나오고 있죠.
매교역에서 그 반대편으로 한 정거장만 가면 나오는 수원시청역에는 수원시청을 끼고 있는 수원에서 최대의 중심 상권인 인계동 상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유튜브나 티비 같은 곳에서 종종 보실 수 있는 수원 상권이 바로 이곳이에요. 굉장히 큰 상권이죠. 단지에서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인계동 상권에서 조금만 더 직진하면 수원을 먹여 살린다는 기업, 바로 그 삼성 사업장이 있습니다. 자, 딱 여기까지만 봐도 대부분 감이 오실 거예요. 괜히 대장자리라고 불리는 게 아니라는 걸 말이죠. 매교지구는 매교역을 중심으로 네 곳의 재개발 단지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매교역 위쪽으로 팔달 육 구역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과 팔달 팔 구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그리고 팔달 십 구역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매교역 팰루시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으로 매교역 팰루시드가 어떻게 될지를 판가름하기 위해서는 먼저 수원 아파트의 지가가 오늘날까지 어떻게 변화가 되어 왔는지 흐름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수원 부동산이 주목받기 시작한 터닝포인트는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어떤 면으로 보면 수원 아파트의 상승의 스타트를 알린 아파트 단지죠. 그 전까지는 수원 아파트가 무슨 초피가 붙어 하는 분위기가 강했는데 그걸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가 완전히 깨버립니다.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는 이천십팔 년도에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오억 중반에 분양을 해서 전매 제한 육 개월이 풀리는 시점에서 스타필드 예정 호재와 화서역 신분당선 예정 호재로 인해서 프리미엄이 딱 일억 정도가 붙었었고요. 그 후로도 쭉 상승을 해서 팔억까지 올라서 잠깐 머물다가 화서역 신분당선이 예타 면제 사업으로 확정이 됩니다. 그 여파로 불과 한 달 사이에 팔억에서 십억을 돌파해서 약 십이억까지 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오름세를 이어나가 십사억까지 올랐었고요. 각종 부동산 규제가 터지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십이억 정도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때 당시 호재였던 스타필드 수원이 개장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죠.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의 분위기를 이어받아서 그 분위기 그대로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전매 제한이 끝나고 한 달 뒤인 시점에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가 분양을 시작합니다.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는 공공분양이었죠. 그래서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했어요. 무려 사억 초반대 가격으로 말이죠. 그러니 또 수원 분위기가 난리가 났죠. 이때 수원 부동산은 말 그대로 연중 행사 분위기였어요. 이렇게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는 분양을 마치고 일 년도 채 안 돼서 두 배가 올라서 팔억이 되었습니다. 집 한 채가 불과 몇 개월 만에 두 채가 되는 마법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지금은 약 구억에서 구억 오천 사이로 매물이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에 매교지구의 팔달 육 구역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줄여서 힐푸수가 문을 열고 연중행사의 분위기를 이어나갑니다. 이때 청약 경쟁률이 진짜 어마어마했었는데요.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일명 영순위 통장이라고 불리는 가점 육십 점대 청약 통장도 다 떨어졌어요. 당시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기준 약 육억 원 정도였고요. 최초 프리미엄 약 일억 중반대로 시작을 합니다.
힐푸수가 끝나고 바로 이어 두 달 뒤인 이천이십 년 이월에 팔 달 팔 구역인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줄여서 매프뷰가 육억 중반의 분양가로 분양을 하고요. 또 이어서 사 개월 뒤인 이천이십 년 유월에 팔 달 십 구역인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줄여서 수세나가 육억 중반의 분양가로 분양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힐푸수나 매프뷰는 잘 아는데 수세나 모르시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왜냐면 수세나가 분양을 하던 시기인 이천이십 년도 유월에 육일칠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수원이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됩니다. 매교지구는 불과 반년도 안 돼서 육억대의 공급가에서 구억대까지 치솟아 마냥 불패 신화를 이어나갈 것 같은 분위기 속에서 이 투기과열지구 지정의 여파로 인해서 아쉽게 상승세 행진을 짧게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수원의 모든 분양권 거래가 올스톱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 후로부터 지금까지 큰 변동폭 없이 약 구억에서 십억의 매매가로 오르락내리락을 쭉 이어나가고 있는 중인데요. 수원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부터 투기 과열지구가 해제가 되어 지금은 특별한 규제가 없는 상태이고요. 매교역 팰루시드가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약 구억 정도의 신규 공급을 하니 그에 맞춰서 매교지구의 거래가가 잠시 구억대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로부터 오늘날까지 각종 부동산 규제가 쏟아지면서 우리나라 모든 아파트의 시세가 다 떨어져 나가는 난리통 속에서 매교지구는 조금도 떨어지지 않았죠. 사 년 전의 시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고, 어쨌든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의 매교역 팰루시드를 계약하시는 분들은 딱 사 년 전의 지가대로 계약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 되었죠. 자, 그럼 만약에 매교지구가 한참 시세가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던 시기인 이천이십 년도 유월에 육일칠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 수원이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되지 않았다면 불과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약 이억이라는 프리미엄이 붙은 매교지구를 과연 사 년이 지난 지금 그때와 비슷한 시세로 공급받을 수 있었을까요? 여기서 모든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수원에서 주목해야 될 대장급 단지가 한 군데 더 있는데요. 수원 인계동 상권에서 뉴코아 아울렛 맞은편에 있는 매탄주공 사 호 단지 재개발 사업입니다. 팔십오 년도 건물로 사십 년 차가 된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죠. 현재 철거가 진행 중이라서 지금 거래되는 건 입주권 개념의 거래이고요. 아직 지어지지도 않은 입주권 개념의 매물이 삼십삼 평 기준으로 구억 중반에서 십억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마저도 매물이 없어요. 철거가 끝나고 새로 아파트를 지어서 분양을 한다면 분양가가 최소 십일억이거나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죠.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인 지티엑스 노선이 기존 A, B, C 노선이 연장이 되고 D, E, F 노선이 신설될 것으로 발표가 됐는데요. 웬만한 수도권에서 서울까지 삼십 분대의 접근성이 확보가 되니 이제 더 이상 서울에만 살아야 할 의미가 없어졌다는 뜻입니다. 수원은 서울 인근 수도권 중에서도 특별하게 주목받고 있는 곳이니 앞으로 지대한 발전이 있을 거라 큰 기대가 되는 지역입니다. 매교역 팰루시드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을 통해서 관람 및 상담이 가능하니 대표번호 일팔삼삼 육팔일육으로 전화하셔서 상담 및 방문 예약을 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서도 온라인으로 이십사 시간 상담 및 방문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